에듀윌에서 <laughs> 지하철에서 이렇게 다들 들고 있잖아요. 그쵸, 롤모델이었거든요. 근데 오- 아까 사실 여섯 시에 회장님 오신 걸 봐가지고 지금 너무 사람이 많아서 어디 계신지 몰랐어요. 저도 에듀윌처럼 똑같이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세요? 어디 한번 손만 들어주시면. 아, 네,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에듀윌 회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박수.
여기요! 네, 박수! 네. <laughs> 네, 저희 롤모델 회장님. 작가님 아직도 못 찾으셨을까요? 좀 연락 좀 전화 좀 해주실래요? 사진 작가님? 아니, 지금 찍어야 돼서, 돼서 이 부 넘어가기 전에. 그래서 일 부 때는 책을 들고 사진을 단체 사진을 한번 찍고, 이 부 때는 이제 사람들 얼굴 나오게 다 같이 사진을 찍을 건데, 제가 작가님께 부탁을 드렸는데, 잠깐 지금 화장실을 가시나 봐요. 그래서 저희 손, 저희 손, 에듀윌 아시죠? 다들 에듀윌 광고. 다 같이 이렇게 공무원 합격. 약간, 약간 책 들고. 어, 음, 전화 안 되나요? 통화 중이세요? 그러면 오빠가 찍어주실래요? 카메라. 아, 그래. 그럼 정우만 얼굴 다 나오게 찍을 수 있을까요? 근데 그 카메라 화질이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음, 어디 계실까? 네. 그럼 이제 이게 다 나오나요? 이게 사다리처럼? 작가님께 전화 좀 계속 <laughs> 다 나오나요? 다 나와요? 선명하게요? 얼굴들 다 나와요? 불 한번 켜주실래요?
지금 통화됐어요.
아, 퇴근됐어요? 오신대요?
네.
아, 네, 그럼 제가 멘트로 좀 더 끌고 보겠습니다. 왜냐면 이 많은 이어서 에듀윌 회복시켜가지고 제 책 들고 에듀윌. 아까 저희 롤, 롤모델이어서. 그러면은, 아, 책을, 이 책 어떠세요? 이거 빨간 표지. 좋아요. 이 책에 대해서 한 멘트 해주시면 제가 전원 상품 다 드리겠습니다. 십오만 원 기프트 세트에 약간 화장품을 드린다고 해도 쑥스러워서 안 나오시겠죠? 그럼 제가 한번 찾아가서 한번 예지 씨 한번 <laughs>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저희 국악을 전공했는데 공대를 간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더블 베이스에 대해서 오늘 사실 얘기해 주기로 했었는데 아까 안 나타나가지고. 아, 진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케이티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이예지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국악부를 나왔는데 공대를 가셨잖아요. 그럼 요 입장에서 음대생, 저 같은 음대생 보면 어떠세요?
좀 짠하죠.
아, 짠해요, 저. 아, 저 불쌍해 보이나?
아무래도 이제 음악으로는 돈 벌기가 조금 힘들다 보니까 서진이처럼 뭔가 하기 전에는 음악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미래가 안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대로 좀 틀었던 것 같고, 그래서 서진이랑 그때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알면서 되게 많이 만나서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음악으로 계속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랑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에 대해서. 왜냐면 음악은 계속 하고는 싶은데 돈을 못 버니까 저는 공대로 튼 거라서 요즘 조금 계속 음대생을 한다라고 하면 조금 짠한데 얘처럼 뭔가 다른 걸 새로운 걸 한다라고 하면은 응원을 하는 입장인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네, 그럼 혹시 제 초등학교 친구 있을까요? 작가님 오실 때 동안 제가 멘트를 그러면 초등학교 친구 정은이 맞나요? 어, 오셨어요? 어, 사진 가지고 <laughs> 그 여기서 단체 사진을 불을 켜고 찍을 건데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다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책. 네, 불 좀 켜주세요. 네. 오, 불이네요. 다 나오나요? 다 나올까요? 다 나오나요? 저희 책 한번 아싸, 소원 성공. 책 한번 들어주시고 약간 다 나오나요? 작가님 여기까지? 다 나와요? 그 영상, 영상이랑 같이 찍을게요. 영상 해주시는 분 있나요? 어디 계시지? 다 나오나요? 저 여기 단체, 네. 감사합니다. 다들 저의 소원을 이뤄주셔가지고. 다 나오나요? 어떻게 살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Hi, yes. 이렇게 찍으면 되나요? 오빠도 같이 다 나오나요? 영상도 좌우로. 아, 다들 크게 해주세요! 자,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실 부끄러움, 부끄러움 많으시네요. 야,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희 또 평생의 꿈이었었기 때문에 또 해드려야 되고, 어, 이미 이제 아까 꿈을 찾는 음대생 책을 발간했잖아요. 이게 처음 나왔는데 이게 개정판이 이번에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영화로도 제작이 됐습니다. 꿈을 찾는 음대생이 이 책을 통해서 많은 음악 전공자들 그리고 이십 대들에게 꿈을 찾아서 다양한 사례를 폭넓게 제시했다면 영화로 제작된 꿈을 찾는 음대생은 어, 여러분이 꿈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무엇을 고민하고 어떤 것을, 어, 느끼는지 공감하는지 또 다른 울림을 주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 같이 우리 독립영화 이서진 대표가 출연을 하거든요. 이 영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저 영상 보여주세요. 저쪽 보시면 됩니다.
너 지금 사 학년인 것 같아. 유학 안 갈 거야? 사 년 뒤에
지금 클럽에서 솔로 연주하려고 준비하고
하늘일곱 이서진?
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모두 알려줄게. 베스트셀러 분석을 기반으로 한 기초기획부터 인터뷰, 원고, 컨설팅, 디자인, 정서적 유통까지 올인원으로 케어해주는데 너는 안 할 건데. 더 나은 미래, 더 좋은 출판, 더컬처엔.
요즘 시대는 하나에 집중해서 리스크가 너무 큰 것 같고 그 여러 개를 되게 대충 세팅해 놓은 다음에 뭐가 터질지 모를 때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이게 알아서 터지는 걸 저는 십 년 동안 좀 겪어봤어서 좀 완벽보다는 하는 걸 의의를 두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난 아무 인정이 없다. 예를 들면 뭐 사업 다 망했고 노숙자다. 이걸 사회적으로는 뭐 인정 안 할 수 있지만 자기 인생에서 왜 이런 힘든 삶을 살게 됐는지 혹은 뭐 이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런 포인트들을 잡는 게 중요하고 자연스러운 인생 스토리는 다.
이 책으로 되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니면 자신의 이면 중에서 남들한테 궁금해할 만한 포인트 딱 한두 가지 꼭 집어 잡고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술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다 일치하는 거에서 저기만 놔두는 거고.
네, 영상이랑 사실 그, 이 오디오랑 약간 싱크가 좀 안 맞긴 했는데, 이, 그, 지금 보면은 인스타 계정에 들어가면 다 독립영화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우리 서진이 인스타에 들어가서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그 구글 Docs 다 작성하셨죠? 네, 거기 쓰시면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상품들 드리기로 했잖아요. 거기서 굉장히 좀, 어, 잘 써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을 제가 몇 분 추려서, 원래 이분들을 제가 불러서 이렇게 이분 쓴 거를 좀 읽게 하려고 했는데 이분들이 되게 쑥스러움이 많으신가 봐요. 저, 저보고 대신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수현 씨 계신가요? 수현 씨? 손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부르진 않을게요. 누군지는 알아야 되니까. 수현 씨 있으신 분 없나요? 상품 못 받는데. 네, 일단 이 수현 씨가 쓴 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거 엄청 길거든요. 여기 다 썼는데 이거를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수현 씨를 제가 빙의를 해서, 언니를 처음 본 게 저도 이십 대 초중반이었는데 벌써 이십 대 끝자락까지 언니와 항상 함께할 수 있게 되었네요. 진짜 언니는 매번 말하지만 모든 일을 항상 다 이뤄내는 능력이 있어서 너무 존경스럽고 대단해요. 매번 언니가 음악이 부족하다고 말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전혀 그렇지 않고 언니가 오히려 현직 연주자들보다 더 더 열정이 넘치게 활동하고 있어서 정말 가슴 깊이 존경해요. 네, 쭉 하면서 기대돼요. 공중파 진출 가자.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언니를 알게 될 때까지, 에드위보다 더 유명해질 때까지. 네, 이런 표현은 사실 없습니다. 제가 방금 한 거고. 네, 곁에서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앞으로도 언니가 걷는 모든 길이 꽃길이기를 바라며 언니를 사랑하고 아끼는 후배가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근데 진짜 수현, 수현 씨 지금 여기, 아, 이분이세요? 아, 네. 그 상품 제가 안 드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손 드시네요. 수현 씨 감사합니다. 네, 상품 나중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세원 씨, 세원 씨 손 한번. 아, 네. 저쪽에 계시. 아니, 아니, 나오실 필요. 아, 네, 저기 뒤에 계신 분인데, 네, 세원 씨가 쓰신 글을 읽어드리면, 어, 멋진 씨이오로서 롤모델 언니로서 오래 가고 싶습니다. 오래 함께 추억을 나누며 여성으로서의 사업가의 길도 같이 나아가고 싶습니다. 늘 뭔가 성취하는 것이 행복한데 서진 언니랑 있으면 이런 하나하나 이뤄 나가서 너무 행복합니다. 마인드나 쿵짝이 너무 잘 맞아서 놓, 놓치고 싶지 않은 예쁘고 멋진 일 다하는 예쁜 봄날에 태어난 공주님. 예쁘고 예쁜 봄날의 공주님. 네, 아주 멘트가 좋습니다. 이것 때문에 뽑힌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앞으로도 따뜻한 날 만들어 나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현 씨, 세원 씨께는 어, 티타늄, 이거 뭐 피부 시술이라고 하는데 두 분 뭐 받으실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네, 저한테 그냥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농담입니다. 이 두 분께 이렇게, 어, 구글 닥스에서 아주 글을 성의 있게 써, 써주신 두 분께, 어, 티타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할 게, 네, 이제 베이스곡 세팅이 됐어, 돼야 되는데 더블 베이스 다섯 대 그리고 드럼 공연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얘기를 좀 하고 있고, 여러분 공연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저도 사회를 즐기고 있습니다. 잠시만요.